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길을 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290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2장 69절부터 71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지금 예수님은 체포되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앞에 서 있습니다. 모든 상황을 이 사람들이 주도하고 예수님은 잡혀와서 아무것도 못하는 듯 보이지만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일 뿐 실제는 전혀 다릅니다. 69절 말씀에 있는 대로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라는 말씀처럼 지금부터 주님의 진짜 자리는 하나님 권능의 우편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의 전 우주적인 통치를 뜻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서 온 세상을 섭리하며 다스리시는데 그 하나님 우편에 앉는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통치 파트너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진짜 자리입니다. 주님을 대할 때는 눈으로 보는 것으로만 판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나타나셨어도 이 땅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의 행적과 말씀과 기적의 능력들이 모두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행동을 하셨고 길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 자리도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신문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 나와 동일하신 육체로 살아가신 주님이지만 주님의 자리는 하나님 보좌 우편이라는 것, 권능으로 우리에게 오셨고 그 권능을 우리를 위하여 다 쓰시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깨닫지 못한 채로 주님과 마주할 때 할 수 있는 질문의 수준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70절 보십시오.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이 자기 입으로 내가 그리스도이다 라고 하는 말을 뱉는 것이고 그것만 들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 질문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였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예수님은 직접 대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반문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왜 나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느냐? 내가 너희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대상이라면 이렇게 하겠느냐? 왜 백성의 지도자인 너희들이 이렇게 모여서 나에게 몰두하고 있느냐라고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지도자들은 지금 이 상황을 매우 의아하게 느껴야 합니다. 그들 모두 모여서 머리를 맞대어도 나사렛에서 온 예수를 감당할 수 없었음을 이미 여러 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런 권력도 지위도 없는 나사렛 예수가 그들의 모든 권위를 허물고도 남을 위력이 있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위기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그토록 신봉하던 율법의 가르침에 대하여 생각지도 못한 해석들을 내놓았는데 그들 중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율법의 참 의미를 드러내는 해석이었다는 것을 다 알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무언가 가르침을 주시면 자신들은 참 초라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라고는 말할 수 없는 신비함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이 너무도 위협적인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위기감을 집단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결코 평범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 아닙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대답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며 계속 하나님의 아들이 맞냐고 묻고 있는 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이미 말하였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 말조차도 예수님의 시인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만큼 어떻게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71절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던, 지금처럼 너희가 말하였노라 라고 하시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선언으로 들었다면 그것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증거로, 확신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지 고발의 대상으로 삼아야 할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 주님이 직접 하신 그 말씀이라면 우리 인생에 둘도 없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이것을 알아보지 못하거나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그만큼 신앙적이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주님 앞에 서 있어도 신앙적이지 않다면 주의 말씀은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의 모든 선언도 나에게 조금도 유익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주님 앞에 설 때는 무엇보다도 신앙적인 것으로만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신앙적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순간들이 꼭 오지 않습니까? 그때의 모습은 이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대할 때는 신앙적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의 자기 선언은 언제나 우리에게 구원의 확실한 증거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모습이 오늘 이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을 때도 많음을 고백합니다. 불신으로 살아가며 주님 앞에 무언가를 더 요구하기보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의 선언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좋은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은혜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